안녕하세요. 허유재병원 신생아 간호팀 팀장 김상미입니다. 분명 단단히 감았는데도 금세 풀리고 엉망이 되어버리는 속싸개. 이번 영상에서는 안정감 있게 속싸개를 쌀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기는 엄마의 좁은 뱃속에서 팔과 다리를 구부리고 있습니다. 분만을 하고 나서도 이 자세를 유지하려고 하죠. 이 상태로 속싸개를 싼다면 아기가 한번 확 하고 움직이면 속싸개가 확 풀려요. 자, 예쁘고 단단한 속싸개의 핵심, 아기를 차렷 자세로 속싸개를 싸주시는 겁니다. 먼저 속싸개를 준비하시는데요. 자, 속싸개는 삼각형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접어주실 때의 핵심은 길이가 아기의 키 이상으로 접어주셔야 됩니다. 삼각형을 접으셨다면 아기를 속싸개로 옮겨주세요. 자, 아기의 위치는 속싸개의 아기의 오른쪽으로 좀 짧게, 왼쪽으로는 좀 길게 해주시면 됩니다. 나중에 싸시다 보면 아시겠지만 왼쪽 속싸개가 아기를 한 바퀴 몸통을 돌기 때문에 왼쪽이 좀 긴 것이 좋습니다. 자, 아기의 싸개 높이는 아기의 어깨 쪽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속싸개가 아기 입을 자꾸 건드린다면 아기에게 불필요한 자극이 되기 때문에 그렇지 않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차렷 자세 해주기 위해서 엄마의 오른손으로 아기의 오른손 손등을 살짝 눌러주세요. 그렇다면 아기가 금방 차렷 자세가 됩니다. 자, 아기의 오른쪽 싸개를 잡아당겨서 왼쪽 겨드랑이 쪽으로 가게 해주세요. 이 상태가 되면 아기가 못 움직이기 때문에 내 손을 빼셔도 되세요. 가볍게 빼셔서 왼손으로 아기의 가슴을 살짝 배를 눌러 살짝 눌러서 지지해 주시고 다음 아기의 왼손을 차렷 자세로 손등을 살짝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내가 짚고 있던 왼손바닥으로 아기의 속싸개를 아기 뒤로 넣을 거고요. 자, 오른손으로는 밑에 있는 속싸개를 잡아당겨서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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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 등 뒤로 속싸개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2단계까지 하시면은 아기가 움직여도 속싸개가 풀리지 않아요. 속싸개를 쌀 때는 매듭을 짓지 않습니다. 내 등 뒤로 내가 얼만큼 속싸개를 넣느냐에 따라서 얼만큼 단단하게 속싸개가 쌓여졌느냐가 결정이 되죠. 자, 발 밑에 속싸개는 살짝 올려서 아기가 발을 쭉 펴도 발이 나오지 않게, 발이 구부려지지 않게 해주시면 되고요. 아기의 왼쪽 어깨를 만지면서 밑에 싸개를 잡아당겨서 아기의 오른쪽 겨드랑이로 가도록 사선으로 속싸개를 싸주시면 됩니다. 남은 속싸개는 아기의 몸통을 한 바퀴 돌려주시면 속싸개가 완성되었고요. 밑에 남은 속싸개는 아기 발 밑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손수건을 대어 주시고요. 짠! 보시면은 예쁜 속싸개가 완성되었습니다. 처음엔 쉽지 않지만 몇 번 연습하시다 보면 아주 능숙하게 속싸개를 잘 싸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